여기 이등변 삼각형을 하나 그리고 그 다음에 ABC라고 했을 때, 왜냐하면 AB와 AC가 같기 때문에 여기가 예, B와 C가 같은 거지. B와 C가 같은 거야. 각 B하고 각 C가 같은 거야. 그래 놓고 기역번을 보면 여기 각 A하고 이게 C인데 C는 B하고 똑같은 거니까 A하고 두 개의 B를 더하면 파이가 된다. 그러면 A는 파이 마이너스 2B이기 때문에 A 대신에 파이 마이너스 2B를 집어넣으면 맞는 얘기고, 니은은 코사인 2A가 마이너스 코사인 4B냐 뭐 이렇게 나오는데, 여기서도 A는 이거니까 2A는 얼마냐면 2파이 마이너스 4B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럼 여기서도 코사인 2파이 마이너스 4B 이렇게 나오지, 얘가. 그럼 얘는 주기가 이런데 코사인은 y축 x가 0일 때 대칭이니까, 즉 코사인은 코사인 a나 코사인 마이너스 a나 똑같단 말이야. 우함수니까 똑같죠. 그래서 얘는 코사인 4b가 돼야지. 그러니까 얘하고 얘는 다른 거라서 틀렸다. 그 다음에 디귿번은 여기 2분의 a는 2분의 파이 마이너스 b가 된단 말이야. 그럼 탄젠트 2분의 a는 탄젠트 2분의 a는 탄젠트 2분의 파이 마이너스 b야. 코탄젠트 기억하시죠? 그래서 얘는 당연히 코탄젠트 b야. B는 C하고 똑같은 거니까 코탄젠트 C야. 코탄젠트 C는 탄젠트 C분의 1이야. 따라서 당연히 맞는 얘기가 됩니다. 그래서 답은 4번입니다.